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윤입니다. <laughs> 올라와. 뭐해? 가끔 이렇게 명상을 합니다. 소파에 앉아가지고. 부었어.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어젯밤에 넷플릭스로 짜 영화 보다가 잠들어가지고 오늘 남은 거 더 보려고요.
Okay, play.
이거는 엄마가, 저희 엄마가 직접 만드신 요거트예요. 아침마다 먹고 있어요. 뭐 먹고 있으면 항상 이렇게 와가지고 간절한 눈빛을 보내줘. 설거지, 설거지, 설거지. 설거지를 하고 헬스에 가야지. 이제 운동 갈 거예요. 가볼까요? 갑시다.
운동 끝나고 나왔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. 오늘은 세 시에 알바에 갔다가 일곱 시에 학원에 가야 돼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끝! 이제 머리 말리고 밥 먹을 거예요. 오늘 저의 점심은 마켓컬리에서 구매한 떡갈비 현미 영양밥입니다. 그릇에 옮겨 담으니까 좀 그럴싸하죠? 먹어보겠습니다.
안에 들어오셔야 돼. 아니, 아, 수근이 형 진짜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이걸 닦고 받아야지. 아니, 닦음. 수근아. 저 다 나만 쳐줘요. 조용. 화내지 말고 밖 간다.
떡갈비 맛있어요. 밥은 좀 맛이 없어서 둘이 같이 먹어야 돼요.
이거 네. 수근아. 네. 설명해줘 이거를. 이거, 이거 우리 이거.
기다려. 먹어.
마, 냐, 머, 며, 모, 묘, 무, 뮤, 느, 미.
안녕하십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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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사 번 추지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육십사 번 추지훈입니다. 그렇습니다. 현재 상황을 케이디아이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 케이디아이는 우리 경기가 부진하다고 진단을 했습니다. 무엇보다 수출이 줄면서 경기 부진이 지속되고 있다, 이렇게 평가한 것인데요. 십이월부터 지난달까지 여섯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.
전 이제 알바하러 왔어요. 돈을 많이 많이 벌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 저는 이제 학원에 왔습니다. 아나운서 아카데미인데 어, 이제 두 번째 수업이에요. 열심히 하고 올게요.
얘들아, 친해지라니까. 시월 칠일 신촌 연세병원.
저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일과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이제 집 가서 잘 거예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.